오늘도 주를 사랑하여서 주의 교회를 사랑하여서 새벽을 깨우러 나오신 우리 대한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서 19장 14절에서 20장 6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19장 14절 말씀, 제 성경으로 1081면에 있습니다. 구약 성경 1081면 예레미야 19장 14절에서 20장 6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19장 14절에서 20장 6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예언하게 하신 도벳에서 돌아와 여호와의 집들에 서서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홀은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의 이 일 예언함을 들은지라. 다음날 바스홀이 예레미야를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에서 풀어주매 예레미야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이름을 바스홀이라 아니하시고 마골 밋사빔이라 하시느니라. 내가 또 이 성읍의 모든 부와 그 모든 소득과 그 모든 귀중품과 유다 왕들의 모든 보물을 그 원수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그것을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가져가리라. 바스홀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되어 옮겨지리니 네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은 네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믿음을 세 가지로 원색적으로 정리를 자주 해드렸습니다.
God is good all the time. 하나님이 항상 옳으십니다. 둘째는 그래서 혹 내 눈에 하나님이 틀려 보여도 하나님 편을 드는 것이 믿음임을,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더 사랑하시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이것이 믿음이냐? 이것이 의심될 때가, 믿어지지 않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온 지 한 10개월 돼 가네요. 부임 직전 주일날 제가 교회 이곳저곳을 살펴보던 중에 한 성도님을 만나게 되었는데, 이 성도님 참 밝고 솔직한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저를 만나자마자 막 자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특별히 자기가 이혼의 아픔이 있다는 얘기를 이렇게 하셨습니다. 상당히 당황이 됐습니다. 첫 만남에서 막 그런 얘기를 하시니까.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일부러 드렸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런데 제가 앞으로 설교 중에 이혼에 대해서 말을 할 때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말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혹 제가 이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지라도 이것을 제가 듣고 우리 집사님께 이런 말씀을 개인적으로 상처가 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교회 전체를 바라보고 하는 말임을 좀 이해해 주십시오 라고 했을 때 그분이 흔쾌히 아유, 염려하지 마십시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 제가 그런 말을 했을까요? 이민교회 20년을 섬기면서 제가 전혀 의도하지 않았던, 저는 말씀을 전했는데 그것을 개인적인 목사의 어떤 한풀이나 목사가 자기 자신을 말씀으로 친다라고 하는 반응을 경험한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대신방을 통해서 이제 우리 성도님들의 형편처지들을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혹이라도 앞으로 어떤 말씀을 들으실 때, 아, 저거 목사님이 내 형편을 아니까 나를 개인적으로 말씀으로 치시는구나, 이렇게 오해하셔서 본인에게 유익이 되지 않을까 봐 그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새벽을 깨우는 뿐만 아니라 방송으로 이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에게도 혹 앞으로 그런 생각이 드실 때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말을 하는 이유는 말씀에 대해서 그렇게 잘못된 반응을 하게 하는 것이 사탄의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미 완성된 말씀을 그저 해석하고 적용할 뿐인데, 특별히 제가 말씀을 그냥 말씀대로만 전하기만을 원하는 사역자라면 이런 염려가 좀 덜할 텐데, 제가 청빙위원회에서 어떤 식으로 앞으로 말씀을 전하실 예정입니까? 라고 제게 물으셨어요. 그때 제가 선택한 답이 말씀을 바로 해석하고 그 말씀을 통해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그 말씀이 적용되어지도록 하는 것이 제 말씀 사역의 목표입니다 라고 말씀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겪게 될 혹은 유혹받고 있을 그런 문제들, 예를 들어 이혼이 그런 대표적인 문제겠죠. 그런 오늘 이 삶의 현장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그 일들을 얘기할 수밖에 없고, 그것이 얘기되어져야 그런 유혹을 받는 성도들이 실제적으로 말씀을 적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저 말씀을, 이미 완성된 말씀을 해석하고 적용하려는 저에게도 이 문제가 이토록 어려운 문제인데 예레미야는 어땠을까요? 지금 예레미야는 그 조국 유다가 망할 것이라고 많은 거짓 선지자들은 그럴 리가 없다, 하나님이 우리 편인데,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인데 저 이방 민족의 손을 들어 우리를 망하게 하실 하나님이 아니시다라고 하나님의 예언 없이 자기들의 생각만으로 예언하고 그들이 듣기 좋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기 좋은 말로 그들을 위로하고 있는데, 유일하게 예레미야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말하지 않고 싶은데, 이 말 하면 나를 오해할 건데, 이 말하면 나를 죽이려 할 건데 라는 이 고통 속에서도 말하지 않으려니까 가슴이 타는 것 같은 고통 속에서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러나 말하고 나면 고통을 받게 되어지는, 멸시를 받게 되어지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할 수밖에 없는 이 예언자의 고통이 얼마나 컸을까 가슴으로 느끼게 되어집니다. 그는 오늘 본문 15절에서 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성읍에 대하여 선언한 모든 재앙을 이 성읍과 이 모든 촌락에 내리니 이는 그들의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왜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유다의 멸망을 예언하게 하셨을까요? 그들을 돌이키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 차원을 넘어서서 그들의 눈에 하나님이 틀려 보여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믿고 싶은 것, 그들이 원하는 것은 그들의 눈에 보이는 현실의 안녕이고 현실의 만족이고 현실의 평안일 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들의 아무 고려사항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은 그들에게 아무 고려사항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본문 20장 6절에 성전 총감독인 바스홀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다멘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둡니다. 때립니다. 가둡니다. 춘향이도 아니고 목에 나무를 씌워 옥에 가둡니다. 예레미야는 이것을 예상했을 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이 말 하기 싫었을까? 그냥 말씀만 제너럴하게 그냥 보편적으로 전하고 성도님들이 알아서 적용하도록 하는 것이 얼마나 더 쉬웠을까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을 수 없었던 예레미야는 이것을 예상하고도 전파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리고 다음 날 바스홀이 와서 풀어줍니다. 기가 좀 꺾였을까? 마음이 좀 변했을까? 좋은 예언 좀 해줄까? 이제 정신 차렸겠지라고 생각했겠죠. 그런데 바스홀에게 더 옳은 말을 합니다. 너와 네 친구가 바벨론 포로 잡혀가서 거기서 죽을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질 것이다. 그런데 그들이 예레미야의 말을 믿지 않았던 것도 한편 일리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야. 우리도 악하지만 바벨론은 더 악해. 그 더 악한 놈들을 들어서 우리를 멸망시킬 하나님이 아니셔. 충분히 일리 있는 말이죠. 바벨론 그 예레미야의 예언이 믿겨지지 않을 만 하죠. 그런데 예레미야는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예언을 합니다. 회개의 기회를 주고 싶었겠죠. 하나님의 항상 옳으심을 믿게 하고 싶었겠죠. 그들의 눈에 하나님이 틀려 보여도 하나님 편을 드는 동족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랬겠죠. 그리고 하나님은 멸망케 하시더라도 남은 자를 통해 돌아오게 하셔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일, 구원의 일을 이루실 것을 믿기를 원했겠죠. 그러나 그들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말씀 받을 때 어떤 마음으로 받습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찌를 때, 내 삶의 형편 처지 가운데 나를 아프게 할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예레미야처럼 반응합니까? 아니면 바스홀처럼 반응합니까? 하나님 오늘 이 본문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질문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항상 옳으심을 인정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내 현실 가운데 하나님이 틀려 보이는 말씀을 할지라도 하나님 편을 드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확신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십자가에 죽게 하신 그 십자가 사랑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을 우리를 가장 사랑하여 주시는 수술대의 의사가 든 메스와도 같이 우리의 아픈 부분을, 우리의 고름난 부분을, 우리의 암덩어리를, 우리의 죄의 모습을 긁어내어야, 잘라내어야 산다는 그 마음으로 말씀 앞에 우리를 변화시키는 회개하는 역사를 이루어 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돌들로도 찬양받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를 고쳐서라도 쓰시겠다고 합니다. 우리를 수술해서라도 다시 쓰시겠다고 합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들여 말씀 앞에 정당히 반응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얼마나 고통스러웠을지, 얼마나 그 말씀의 예언의 사명을 감당하기가 어려웠을지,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당하게 반응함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지는 축복이 우리 모든 대양가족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